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음력 5월 26일입니다. 임신일입니다. 그죠? 예, 검은 원숭이가 나타났네요. 오늘 쥐띠 만나주고 용띠 만나줬죠. 뱀띠 만나줬습니다. 그러나 토끼띠를 싫어하고 호랑이띠 싫어하겠죠. 자, 오늘 복권 번호는 1자 6자로 쓰시고요. 검정으로 입으시고 저 북쪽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임일은 정리를 좋아하죠. 정리만 목입니다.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일을 좋아하고, 오늘 태어난 성품 온후한 그런 청명한 그런 사람들이죠. 매사에 원만한 사람들입니다. 인망이 아주 두텁고요. 예술적인 기질을, 기술적인 그런 재능을 갖고 있는, 예, 머리 회전도 아주 좋은 사람들이죠. 임인은 병인을 싫어합니다. 병임충입니다. 그죠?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일을 싫어하고, 직업은 교사, 강사, 교수, 그죠? 어린이집 운영, 유통업, 제조업, 숙박업, 임대업, 농업, 예, 건설업, 인테리어업이 좋습니다. 건강은 고혈압, 당뇨, 통풍, 심장질환, 위장병, 폐, 그죠? 폐렴, 예, 탈모, 예, 그 배신 사기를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 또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음력은 5월 26일, 양력은 7월 13일의 목요일입니다. 쥐띠 볼까요? 신자진 수국이죠. 역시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문서운이 좋습니다. 그죠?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건강운, 예, 성령운 모든 다 원활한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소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은 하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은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는 거죠. 원진살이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이별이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보시빈 조심하시고, 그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요. 오늘 조용한 낯선 사람 조심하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용띠도 그죠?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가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약간의 연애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오늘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요. 보시빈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뱀띠 볼까요? 소득이 육합이 들어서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미래 건강운 아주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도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요. 연애가 조금 결혼이 좀 꼬입니다. 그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오늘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요. 예, 오늘 배신 사기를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학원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밥 마실 나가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돈 많은 오빠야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건강운도 좋고 성형운도 좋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 오늘 최고의 날이 되겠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예, 만사형통이 되겠습니다. 사업, 금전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건강도 좋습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 소득이 가득하네요. 오늘 소개팅이 있네, 그죠? 남녀 다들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미래, 건강운 다 좋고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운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고 성형운도 좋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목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